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심으로 교독하도록 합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을 저는 포기하지 않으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보니까 이 동네에, 동네에 중풍병이 걸려서 꼼짝 못하고 들어 누워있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 그에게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가보니까 일어나 앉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들어 누워서 그렇게 살다가 죽어야 할 친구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그들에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차에 소문이 들립니다. 바로 일 장에 보니까 삼십 절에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렸는데 오늘 주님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까 그가 깨끗이 나아서 수종드는 자로 바뀌어 있더라.
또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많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는데 오늘 예수님이 저들을, 저들의 병을 깨끗게 고쳐주시고, 아멘. 예, 모든 귀신을 내어 쫓는다 하는 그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일 장 사십 절에 보면 살이, 살이 문, 썩어서 문드러지고 냄새나서 결국은 오늘 저주 가운데 살다가 죽어야 하는 한 나병 환자가 주님께 나왔다가 아주 깨끗게 되어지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는 소문을 들은 겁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친구들은 이 소문을 듣고, 아, 우리 친구도 중풍병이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고 저렇게 살다가 죽어야 하는 우리 친구도 누구 만나면? 예수님만 만나면 깨끗해진다, 고침받을 수 있다 하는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죠. 오늘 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만 만나면 너도 죽을 자가 살아나고 고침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딱 생겨나고 나니까 오늘 그 친구들에게 아마 이 네 친구가 다가갔을 것입니다. 가서 이야기를 안 전했겠어요? 야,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무슨 병이 걸렸든지 고침받는데, 귀신들이 떠나간대, 무슨 죄든지 용서받는데, 심지어는 싹이 문드, 살이 문드러져서 썩는 오늘 문둥병자도, 즉 나병 환자도 깨끗함을 받는데 너도 나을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을 전했을 것입니다. 이때 중풍병자, 중풍병자가 무슨 소리야 하고 믿을 수 있었겠죠. 그리고 이 친구들은 그걸 전하고 가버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내가, 아, 우리 주변에는 중풍병자, 중풍병 걸린 자가 없으니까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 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영적인 문둥병에 걸려서 꼼짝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 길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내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잖아요. 말씀을 듣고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겨서 저 사람도 예수 만나면, 예수께 나오기만 하면, 예수님께 그 모습이 보여지기만 하면 고침받는다, 살아난다 하는 믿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면 당연히 가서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이야기했지요. 근데 이야기하고 예수 만나면 고침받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테니까 가봐 하고 가지 않았어요. 왜? 문둥병에 걸려, 이 중풍병에 걸려 있는 사람은 저 혼자 일어나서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영적 중풍병에 걸려 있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말 한두 마디 한다고 그들이 아멘하고 쫓아가요? 못 걸어가요. 영적 중풍병에 걸려 있는 사람도 중풍병에 걸려 있는 자와 다름없이 스스로 걸어서 그 예수님을 찾아갈 능력이 그에게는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그러면 이 사람이 예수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자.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도와주자. 그래서 그 네 사람이 걸어갈 수도 없고 들쳐업고 갈 수도 없는 그 사람을 이 들것에 들고 네 구퉁에 한, 네 구퉁에 하나씩을 붙들고 예수님 있는 곳으로 가기로 결단하잖아요. 오늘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한 사람이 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혼자는. 예수님께서 이제 제가 오후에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복음을 전하러 사람을 내보내실 때 보면 혼자 내보내지 않으세요. 둘씩 내보냈다든지 공동체를 이루어서 가게 하지요. 그게 훨씬 더 쉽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마찬가지. 전도 지금 하자고 하는데 영적 문둥병에 걸려있는 사람을 혼자 데려가기 어려우면 이 네 친구들처럼 함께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가서 자, 들채, 이 들것에 모퉁이를 들고 예수님이 계시다고 하는 곳에 와 보니까 이미 소문 듣고 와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잖아요. 일 절에 보니까 수일 후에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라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소문 듣고 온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미. 근데 여기는 보니까 어떤 소문 듣고 와세요? 예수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병든 자를 고친다더라, 귀신들을 쫓아낸다더라, 문둥병 그런 이야기를 듣고 궁금해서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들 가운데 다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났어. 구경하러 온 사람들에게 역사가 일어난 게 아니라 오늘 그분만 만나면 이 문제가 해결받는다, 아멘, 살아난다, 고침받는다라는 믿음을 안고 간절함으로 나온 사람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구경하러 온 사람들 때문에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안고 나온 이 사람에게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들것에 중풍병자를 네 명이 메고 오는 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서로 협력하면서 한마음이 되어 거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들어갈 방법이 없어요. 그럼 뭐라고 그럴까요?
야, 우리 여기까지 해봤는데 방법 없잖아. 지금은 아닌가 봐. 나중에 기회가 안 되겠어? 하고 말든지, 또는 그냥 여기서 어차피 저 사람들 다 돌아갈 거 아니야. 우리 여기서 그냥 기다리자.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리자. 그런데 기다리거나 다음으로 미루고 나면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 아시죠? 처음 올 때 가졌던 그 믿음이 그대로 유지되잖아요. 의심이 생겨나고, 의심이 생겨나면 그 다음에는 뭐라 그래요? 에이, 꼭 뭐, 뭐 만나야만 돼? 정말 만난다고 낫겠어? 해결되겠어? 이러고 돌아가는 일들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얼마든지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미루면 거의 대부분은 끝납니다. 의심하고, 그래서 돌아가든지 포기하든지 원망하며 떠나든지 그럴 텐데 도저히 방법이 없는, 이제 들어가, 남들이 비켜주겠습니까? 안 비켜줍니다. 들어, 문 안으로도 들어갈 방법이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들은 포기하고 할 만큼 했다고 포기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담을 통해, 계단을 통해서 지붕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붕 보면 우리나라 지붕처럼 생각하면 오산인데 거기는 유대인들이 지붕 되면 평평합니다. 비가 많이 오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평평하고 그리고 쉽게 이렇게 뜯어낼 수 있는 지붕입니다. 그러나 거기 올라가서 저들은 여기밖에 길이 없다, 올라가서라도 내리자 그러는 거 아니에요? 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지금 주어진 이 기회를 놓치면 이 사람 다시는 고침받지 못할지도 모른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위까지 올라가는 것도 어려웠을 텐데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러분, 지붕인데 그걸 뜻 구멍을 내고 내리기로 하잖아요. 사람들이 미쳤다고 안 그러겠습니까? 무례하다고 안 그러겠습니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야단 안 맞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생각보다 남들이 야단치고 뭐 하는 것보다 또 그 구멍을 뚫고 내렸다면 당연히 뭘 각오해야 돼요? 그걸 수리해주고 그걸 고쳐주고 수리해줘야 돼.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 빤히 알면서 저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도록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장애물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지만, 전도에서 한 사람을 데리고 나오면 기뻐하지만 제일 싫어하는 자가 있죠. 누구겠어요? 귀신입니다. 마귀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들은 여러분과 내가 더 이상 주님께 나올 수 없도록 끊임없이 방해하고 장애물을 놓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장애물과 방해에 포기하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것을 뚫고 내려갑니다. 아멘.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포기하지 않고 지붕을 뚫고 상을 달아내리는 모험을 합니다. 대가를 지불하기로 결단하고 욕을 먹기로 결단하고 무례하다는 소리를 듣기를 결단하고라도 오늘 이 사람 내려, 왜? 이거 아니면 이 사람 죽는다, 사는 길이 없다라고 믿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들이 상을 내렸더니 야단치고 그냥 돌아가라고 그럴 줄 알았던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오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래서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저들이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는 걸 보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 여기서 그들의 믿음, 그들의 믿음이 누구 믿음일까요? 친구들의 믿음이에요. 지금 중풍병자에 드러나는 사람은 뭘 몰라요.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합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 가운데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정에 믿음 있는 사람, 이 믿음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때문에 누가 살아나요? 가정이 살아날 수 있고, 믿습니까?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오늘 다 부패했다고 그러고 문제가 있다고 하는 나라도 희망이 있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믿음 있는 사람 때문에 교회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느냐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내가 그 사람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 있는 사람, 그 주님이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랬어요. 오늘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겨났어요. 예수님만 만나면, 예수님께만 데려가면, 예수님께만 보이면 고침받고 살아난다. 오늘 이 믿음이 생기니까 그에게 그 복음을 전했고, 그나마 이 중풍병자 걸린 사람이 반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래, 나도 그분 만나가, 그분 만나면 나온다 하는 믿음이 생겨나는 것 같단 말이에요. 물론 주변에 보면 가자 그래서 다 따라 나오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해서라도 들것에 눕혀서 들고라도 와야 합니다. 아멘.
포기할 만한 상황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도 주님께 데리고 왔더니 주님은 말씀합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니, 이 사람이 듣고 싶은 소리는 뭐예요? 내 병이 고침을 받았느니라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의 관심은 병들었다가 다시 또 병들 수 있는 육체의 질병이 고쳐지느냐고 하는 것보다 관심이 더 있으세요. 뭐에? 근본 문제. 오늘 이 사람을 이렇게 되게 만들고 이 사람이 이 자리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게 만든 그 원인, 그 원인을 뭐 하기를 원하세요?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오늘 중요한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당장 뭐만 해결돼요? 뭐, 돈 문제 해결하고, 그냥 돈 놓고 기도했는데 돈 문제 해결해주고, 건강 놓고 기도했는데 건강 문제 해결해주면 됐다는데, 우리 주님의 관심은, 관심은 그것보다 더 근본 문제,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 죄 문제를 다루기를 원하십니다. 그 문제 해결하면 나머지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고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에게, 그러나 오늘 죄의 문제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더 이상 관심이 없으신가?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할 때 서기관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또 있어요. 이 절에도 보면 우리 주님이 기적을 베푸시는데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그럼 기적을 왜 행하시느냐? 기적을 행하시는 이유는 그들에게 뭐 하려고 이렇게 몰려온 사람들에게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말씀 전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기적은 왜 행하셨느냐? 기적은 마치 옛날은, 요즘은 뭐 그렇지 않죠. 옛날에는 새벽에 두부장사가 뭘 가지고 종을 쳤어. 이렇게. 종을 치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는 무슨 소리가 들려요? 두부요, 따뜻한 두부가 왔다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런 것처럼 기적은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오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종치는 거에 불과했던 거예요. 주님이 정말로 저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것은 뭐예요? 천국 복음이었다고요. 복음을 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 들으러 안 오니까 여러 가지 행사들을 통해서 종을 쳐서라도 관심을 갖게 하고 데려다 놓는 거죠. 아멘? 우리가 선물도 주는 이유가 뭐예요? 선물도 물티슈 뭐 여러 가지 이런 선물들을 구비해서 판매했는데 그 선물을 들고 가서 그건 일종의 뭐예요? 종 치는 거, 종 치는 거. 음? 두부장사가 종 치는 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이 선물 주고 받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뭐 하도록? 복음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도록.
그래서 복음 들을 자리에 데려다 놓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은 이것을 통해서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가 뭐인 것을, 죄인 것, 죄의 문제고, 그런데 그 궁극적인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구속자, 구원자가 누구시다? 나다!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그분이 오늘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하는 것을, 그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럴 권세가 있는 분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하셨고, 그에게 이르십니다. 내 상을 가지고 집으로 걸어가라 하는 말씀을 했더니 뭐예요? 그 드러누워서 꼼짝도 못하던 친구가 일어나서 자기를 들고 왔던 들것을 들고 걸어 나가잖아요. 이런 기적. 저는 오늘 이런 기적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전도하다 보면 쉬워요, 어려워? 어려워. 말했더니 막 덥석, 아이고 왜 진즉 이야기 안 했느냐고 하는 사람도 가끔은 있어. 그렇죠? 그래서 따라와. 그러니까 준비시켜 놓은 영혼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누가 말하지 않아서, 아무도 말, 전해주지 않았을 뿐이지 하고 말했더니 금방 따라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그런데 그런가 하면 영적 중풍병에 걸린 사람처럼 아무리 가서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소용이 없어. 왜? 혼자 못 걸어 나와. 걸어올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것에 한 모퉁이라도 들고 목장 식구들끼리든지 주변에 어떤 사람과 연합을 해서 우리 들것에 들고라도 가자. 아멘? 이런 심정으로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나오면 장애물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있어요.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 이번에는 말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지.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변에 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만 그때 복음 전했어야 되는데 가서 보니까 돌아가셨대잖아요. 죽을 나이가 아닌데 죽었대잖아요. 그때 복음 전하지 못한 것 때문에 안타까워했던 적이 우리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이사를 가버렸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이 기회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 말에 속지 말아야 돼요. 장애물 때문에 방해하는 그 여러분, 마귀가 교묘합니다. 귀신이 지혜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포기하도록, 안 그러면 미루도록 자꾸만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이 때가 아니랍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넘어서 무례해 보이고, 아멘? 무례해 보이고 사람들로부터 당장 손가락질 당하고 주목을 당하고 이상한 사람 취급을 당할지라도 대가를 지불할지라도 지붕에 올라가서라도 오늘 여러분 구멍을 뚫고라도 달아내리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고칠 것입니다. 그 사람을 구원받도록 여러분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병 고치러 왔다가 뭐까지 해결받았어요? 영적인 병도 고치고, 아멘. 영적인 중풍병을 고치고 나니까 육적인 중풍병의 문제는 문제가 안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역사들. 다시 한번 여러분 들것에 한 모퉁이를 들고라도 주님께 데려다 놓아야 할 한 형제가 있어요, 없어요? 생각이 납니까, 안 납니까? 아직도 생각 안 납니까? 저도 오늘 오전에 저는 태광학교를 가기로 했습니다. 행정실에 세 사람, 교무실에 한 사람, 제가 네 사람이 거기 있습니다. 제 브이아이피가 선물을 들고 찾아갈 작정이에요. 여유를 하나 더 가지고 갈 작정이에요. 왜? 왜 거기만 줘요? 그리고 이야기하는 사람 있으면 하나 더 주려고. <laughs> 어찌하든 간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하든 간에 그 준비. 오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주님이 그러셨거든요. 중풍병자 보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 들것에 그 어려움을 뚫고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그 사람을 데리고 혼자 가라고 하면 못 가니까 떼매서라도 가지고 오는데 장애물이 있으니까 안 되니까 지붕을 뚫고라도 내려보내려고 하는 그, 여러분 쉬운 일 아니잖아요. 욕도 먹을 수 있고 무례하다고 무식하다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을 내서 돈을 들여서 고쳐줘야 하는 그 희생을 다 각오하고 전도하는데 여러분 그냥 되지 않잖아요. 그렇게 하고라도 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가족 중에 누구를, 친구 중에 누구를, 동료 중에 누구를 여러분 살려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 역사들을 이번 이 브이아이피 축제를 통해서 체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감사 예물들 그리고 건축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 중풍병이 걸려서 그저 누워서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중풍병에 걸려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예수 소문 듣게 하셔서 그 소문 때문에, 그 말씀 때문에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 이 사람 데려다만 놓으면, 예수님께 보이기만 하면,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고쳐지고 귀신이 떠나고 살아난다고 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복음을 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혼자 못 움직이면 들것에 떼매서라도 하나님 주님 앞에 데려다 놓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장애물이 있고 방해가 있고 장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데려다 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네 믿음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고쳐준다, 저 사람 살려준다라고 하는 복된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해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여러 소원을 담아서 감사의 아버지 하나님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건축을 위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되 하나님 무엇보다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 보시고 그 가정을 살리고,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 보시고 그 회사를 살리시고, 그 믿음 보시고 교회를 살리시고 이 민족을 살리시는 그런 믿음을 주셔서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